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3절로 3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로 31절 말씀. 자, 다 함께 있습니다. 시작. 저녁에는 메추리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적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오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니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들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예, 22절 읽으세요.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서 거룩한 안식이라. 너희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줌으로써 여섯째 날에는 이틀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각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아멘. 어떤 이는 자연현상, 어떤 이는 기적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어떤 이는 자연현상, 어떤 이는 기적. 오늘 이 출애굽기 16장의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하고 홍해를 건넌 뒤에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지난 시점에서 기록됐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반이라는 시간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이제 출애굽 당시에 비축했던 먹거리들이 이제 바닥날 대로 바닥났다라는 것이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제 광야에서 먹거리를 구하기는 너무도 어려웠던 것이 불문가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약간의 들짐승은 잡아먹을 수도 있었겠지만 수십만의 사람을 먹일 수 있는 들짐승을 한꺼번에 잡는다? 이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또 주변의 많은 유목인민들에게 조금씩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이건 역시 지속적으로 또 40년 이상 도움을 받으면서 살 수 있을 정도로 광야가 양식이 넉넉한 지역이 아니다 하는 것을 예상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만나라고 하는 희한한 음식거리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공되어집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창조과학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창조과학이라는 것은 과학으로 이게 성경의 사건을 증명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과학적이다라는 것을 믿고 그 성경의 모든 사건을 팩트화시키면서 과학으로 증명하려는 것이 창조과학인데, 이 창조과학이 우리나라에서는 창조과학의 여러 가지 시도 중에서 아주 극단적인 창조과학이 지배하고 있죠. 그게 무엇이냐면 문자적 창조과학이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어요. 옛날에 한동대 총장 등을 비롯해서 이분들이 학문을 했다는 사람들이 이 문자적 창조과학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적 창조과학은 무엇이냐면 성경의 사건을 문자 그대로 이해하려고 하는 시도예요. 성경에 있는 사건을 문자 그대로. 예를 들자면은 창세기에 창조가 며칠 동안 이루어졌죠?
이것도 어려운가요? <laughs> 6일 만에 창조가 완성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 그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일, 하루라고 하는 그 단어가 욤이라는 단어인데, 그 욤이라는 단어를 문자 그대로 24시간이라고 하는 하루로 이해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과학적으로 서로 약속한 시간이 24시간이잖아요. 해가 뜨고 해가 진다고 하는 이 개념을 24시간으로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6일 동안 창조하셨다는 것을 시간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144시간 만에 창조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자적 개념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인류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약 6,000년 전에 시작됐다라고 보는 거죠. 창조의 시점이 지금으로부터 6,000년 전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지질학적 연대와 부딪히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지구는 몇 년 됐어요? 수십억 되지 않았습니까? 수십억 년이 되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지구임에도 불구하고 수십억 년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문자적 창조 과학자들은 6,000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이제 학생들이 학교 가서 멘붕에 부딪히는 거예요. 목사님이 6,000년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수십억 년이라고 가르칩니까? 그러니까 이제 타협을 합니다. 어떻게 타협을 해요? 그냥 신앙은 신앙이고 과학은 과학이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창조과학자들은 그것을 과학으로 풀어내기 위해서 이 문자가 맞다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연대 측정 방법의 오류를 또 지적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연대 측정 방법이 뭐가 있어요? 이과생들. 그죠? 탄소 동위원소. 근데 반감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는데, 탄소 동위원소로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분석하다 보면 어떤 건 6,000년 나오고 어떤 건 수억 년이 나온다. 그러므로 연대 측정 방법의 오류를 지적을 하면서 이게 6,000년이 맞다라고 좀 어거지를 부리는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자적 창조과학은 정말 환영받지 않는, 지구의 과학계에서 환영받지 않는 성경 해석법이에요. 성경 해석법이에요. 근데 우리 대한민국의 많은 교회들은 문자적 창조과학에 빠지면서 멘붕에 빠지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맞는데 세상은 이렇게 얘기하고 이걸 어쩌란 말인가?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신앙적 이원론으로 빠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성경은 과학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과학적으로 기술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을 표현함에 있어서 다양한 문학적 장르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비유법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또 문화를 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성경의 핵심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과학적 사실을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핵심은 뭐예요? 구원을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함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신다라고 하는 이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도 성경의 기록 목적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친히 이 성경에서 영생을 얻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은 거짓말인가요? 그건 아니죠, 여러분들. 하나님이 창조했다라는 것은 사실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창조했다는 그 사실을 어떻게 풀어나가느냐는 우리의 몫인 거예요. 우리의 몫. 그래서 창조과학의 방법 중에서 가장 극단적인 것이 문자적 창조과학이고 과학계에서 배척되어지고 있지만 많은 또 다른 창조과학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객관적으로 입증된 과학적 방법으로서의 지구의 연대와 우주의 나이들을 추정해 나가면서 하나님의 창조가 만약에 이런 과학적 자연현상을 함께 내재된 방법으로 창조되었다고 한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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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과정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과학적 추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 창조의 방법을 구체적으로는 알 수는 없지만 우리는 이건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창조하셨다. 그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세계에는 자연현상, 자연법칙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연법칙도 창조하신 거예요. 그리고 과학은 뭡니까? 과학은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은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자연현상 속에서의 어떤 이치들을 찾아내는 것이에요. 그게 과학이에요. 과학. 아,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해가 지고 해가 뜨는 법칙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는데 도대체 이 해가 지고 해가 뜨는 이 하루의 일상이 어떻게 벌어지는가를 과학자들은 발견해냈어요. 어떻게 발견했어요? 아, 지구가 태양을 뭐예요? 돌므로써 하루가 생기고 그리고 밤이 생기고 그리고 낮이 생기는구나라는 것을 과학적으로 어떻게 했죠? 설명을 한 거예요.
그들이 그 지구를 돌게 만든 게 아니에요. 과학이 지구를 돌게 만든 게 아니에요. 과학이 밤을 만들고 낮을 만든 게 아니에요. 과학이 낮과 밤이 생기는 현상을 어떻게 했어요? 설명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과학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뭐 한다고요? 설명하는 도구예요. 이걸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과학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하나님의 자연현상을 설명하는 방법이 디테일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옛날에는 과학이 덜 발달했을 때에는 어떻게 해요? 천동설이 우사했어요. 태양이 지구를 돈다. 그 당시는 그게 과학이라고 생각했다니까요. 그러나 좀 더 과학적 방법이 데이터가 쌓여져 나가면서 우린 지금 뭘 믿고 있죠? 지동설이잖아요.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것이다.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구가 둥글다라는 것도 믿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지금도 말이죠. 극단적 크리스찬들은 지구가 어떻다고 하는지 아십니까? 실제 있는 거예요. 미국에 엄청나게 많은 크리스찬들이 지구는 원래 평편하대요. 지구는 절대 동그랗지 않대요. 우주 밖에서 찍은 지구 그거 다 조작이래요. 진짜 믿는다니까요. 왜 안 믿죠? 그 사람들이 더 믿음 있는 사람 아니에요? 그들은 성경에서 성경이 지어진 세계관은 평평한 지구인데 그건 말이 안 돼. 그리고 뭐예요? 하늘에 엄청난 물덩어리들이 쫙 궁창을 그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리고 존재를 믿어요. 여러분들 물게요. 궁창의 존재를 믿어요? 이런 성경을 안 믿는 인간들. 믿음으로 따지면 그 사람들이 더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과학적으로 이해를 해요. 물이 없다고. 공중에 엄청난 물은 더 이상 없다고. 우리 믿고 있잖아요. 인정하고 있잖아요. 그건 뭐예요? 과학이 없앤 게 아니라 뭐죠? 과학이 없어진 걸 표현한 거, 설명한 거죠. 없다. 없다. 이걸 갖다 과학이 설명한 거예요. 자, 이게 이제 과학의 자연현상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이 좀 이해해 주시면서, 자, 그러면 기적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 보자는 거예요. 성경에 많은 기적들이 나오는데 이 기적은 쉬운 말로 얘기하면 초자연 현상이에요. 어떤 일정한 법칙에서 벗어난 일들이 바로 기적이죠. 예를 들면 우리 인생의 자연현상은 무엇이냐면은 인간은 태어나고 나이 들고 뭐죠? 죽음이에요. 그죠? 탄생과 노화와 죽음이 자연현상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법칙이란 말이죠. 여기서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살아났대. 근데 누구냐면 예수가 살아났대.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는 거죠? 초자연현상이라는 거죠. 우리의 자연현상에서는 없잖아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걸 초자연현상이라고 하죠. 그것을 종교적 용어로 기적이라고 하는 거죠.
자연 법칙을 벗어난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 때, 인간의 상식을 벗어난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 때 법칙을 깨고 일어난 어떤 현상들을 우린 기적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주의라는 건 뭐냐면 설명 가능한 이 모든 초자연 현상처럼 보이는 것을 과학적으로 한번 설명해 볼 수 있다라고 믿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과학으로 설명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를 과학적 입장에서 설명이 가능한 자연현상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만나를 자연현상이라고 증명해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팔레스타인, 즉 광야가 있는 그 지역을 지금도 가면은 그곳에 연지벌레라는 게 있대요. 그 연지벌레에서 나오는 분비물이 이렇게 나뭇잎에 이렇게 맺힌대요. 근데 그게 이슬같이 맺힌대요. 그리고 땅에 떨어진 다음에는 광야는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잖아요. 기온이 뚝 떨어지면 그 이슬 같은 것들이 단단하게 굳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그 사람들은 그것을 모아서 먹는다는 거예요. 식재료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또 신기한 것은 이 연지벌레의 분비물의 알맹이가 낮은 온도에서는 높은 온도에서는 녹기 때문에 해가 뜨면 이슬 사라지듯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자, 과학으로 설명했어요, 안 했어요? 설명했어요. 뭐라고 설명했어요? 만나는 자연현상이다. 설명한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이 만나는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보고 기적으로 보는데 과학은 그것을 아니다, 자연현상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딜레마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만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해서 특별하게 일으킨 초자연적인 현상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모든 사람이 접할 수 있는 자연현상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한 가지는 무엇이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예요. 자연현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뭐냐면 하나님은 자기가 만든 창조 세계를 멸망시키고 죽여야 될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돌보고자 하는 마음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자연현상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해나 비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도 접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사람도 접하는 것이죠. 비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논에도 내리는 것이고 구원받은 사람의 논에도 내리는 거예요. 자연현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다 사랑한다, 이거 보여줘요. 하나님이 자기의 창조세계를 어떻게든 돌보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편애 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먹고 입히시는 일에는 결코 차별하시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공중에 나는 새도 하나님은 어때요? 먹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 그 자연현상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자연현상은 우리를 죽이려고 만들어진 법칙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려고 만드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일반 섭리의 손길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가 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의 시대로 돌아가서 만나, 그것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자연현상의 하나야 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저 4000년 전으로 올라갔을 땐 그걸 어떻게 볼까요? 그건 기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들의 눈에는 기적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비행기를 쫙 타고 날아가요. 여러분, 이건 뭐죠? 우린 상식이에요. 근데 만약에 4000년 전에 단 행글라이더 하나만 가지고 가서도 날아. 그러면 어떻게 볼까요? 신이 내려왔다 그러죠. 그죠? 문화와 사고방식의 차이점 때문에 어떤 시대에는 그것이 기적이 되고 어떤 시기에는 그것이 자연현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그때는 기적. 따라하세요. 그죠? 그때는 기적이에요. 그런 자연현상에 무지했던 시대는 그것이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어떻게 광야에 먹을 것이 생기지? 애굽에서 항상 추수한 것을 먹는 것이 기본이 습관이 되었던 사람들이 어느 날 광야 바닥에 떨어진 신기한 음식들을 보면 이거는 애굽에선 벌어지지 않은, 즉 자기는 경험하지 못했던 일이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초자연 현상이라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는 기적이에요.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도 그때는 기적인 거예요. 지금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아유, 그거 우연히 나왔지 다 그러잖아요. 막 기도해서 나온 것이 분명한데 시간이 지나면은 세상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너 그때 의사 잘 만났잖아? 너 그때 병원 잘 갔잖아? 이러면서 뭐 어떻게 하죠? 인간이 풀어낼 수 있는 과학적 방법의 덕택이었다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분명히 기도해서 나온 것이라고 우리 믿고 있었어요, 그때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똑똑해지면서 어느 날 기적이라고 했던 모든 것을 자연적인 것으로 보는 거예요. 아이고, 자연적인 현상으로 보는 거예요. 그때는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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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받으면서 예배를 드렸어요. 와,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였다라고 얘기하는데 무뎌지고 성경에 똑똑해지고 이것저것 설교 말씀 많이 들으면서 이제는 그것이 별로로 느껴지는 거야. 그게 유혹인 거예요. 그게 유혹인 거예요. 생각하십시오. 그때는 뭐라고요? 기적이에요. 그때는 기적. 이거 잊지 마십시오. 내가 가장 급할 때 일어났던 도움의 손길, 그것은 분명히 기적이었다. 누가 자연현상이라고 말해도, 누가 자연스럽게 일어난 일이라고 말해도 나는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는 나에게 기적이었어. 그때 그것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현상이었어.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걸 잊어버렸거든요. 그때의 기적은 어느 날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이야 라고 치부해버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건 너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라고 하면서 그냥 가짜게 여기기 시작한 거예요. 일상이 되다 보니까. 두 번째, 때마침 그때. 그래서 기적인 거예요. 따라서 때마침 그때. 때마침 그때. 조세 한 달 반 동안 먹을 것이 있어서 지네가 알아서 먹고 있었어. 근데 먹을 것이 다 떨어졌어. 좋아, 자연현상이라고 치자. 그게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는 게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눈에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때마침 그때 왜 그 만나가 보였는지, 때마침 그때 왜 그 연지벌레의 똥들이 보였는지. 기적이라는 것은 타이밍을 안고 오는 거예요. 초자연적인 현상은 타이밍이 없어요. 지 법칙에 따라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초자연 현상이 우리에게 기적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때마침 그때라는 거예요. 때마침 그때 왜 그런 일이, 때마침 그때 왜 내가 그 사람을 만났지 할 때 있잖아요. 항상 지나가던 사람인데, 항상 출근길인데, 항상 등굣길인데 때마침 그때 내가 5분 일찍 나가서 그 여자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여자랑 결혼한 거예요. 항상 일어났던 등굣길과 출근길에 희한하게 의외의 사건이 우리에게 확 들어오는 것이죠. 기적이 기적이 될 수 있는 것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비가 내린 것 기적이 아니에요. 기적이에요. 왜 그렇죠? 때마침이에요. 어떤 때마침? 기도했는데. 기가 막혀요. 기도 안 하고 내렸으면 장맛비야 그냥. 그죠? 의뢰 내리는 장맛비야. 근데 우리가 기도했는데 비가 때마침 내린 거예요. 세상은 자연현상으로 보지만 기도한 우리는 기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셨다. 하나님이 자연현상을 다스리고 계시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또 하나 뭐예요? 그렇게 많은 양이에요. 자연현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그런데 수많은 사람을 먹일 수는 없어요. 지금도 그 현상은 발견되지만 한두 명 먹고 남을 거예요. 한두 명 먹고 남을 거예요. 그런데 몇 명이 먹었다 그랬어요? 최소 수십만, 장정만 수십만, 곱하기 4 하면 200만.
그 200만이 매일 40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이 연지벌레가 똥을 그렇게 싸대요. 좋다 이거예요. 왜 이렇게 연지벌레가 똥을 싸대는지. 근데 그렇게 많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 뭐예요? 자연현상을 다스린 거죠. 연지벌레라고 얘기합시다. 하나님이 자연현상을 내버려 둔 게 아니라 특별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다스려서 연지벌레에게 명하시는 거죠. 많이 먹고 많이 싸라. 막 그래서 이 동네에서 저 동네에서 연지벌레가 이민 와가지고 그 시내 광야에 다 모인 거예요, 연지벌레가. 왜 그때, 그죠? 그렇게 많은 양을. 그러므로 만나는 지금 과학의 시대에서도 기적이다 아니다? 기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연현상이지만 기적일 수 있는 이유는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일이 벌어지는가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신앙인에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주변 유목민은 만나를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주변 유목민은 만나를 그냥 자연현상이다, 의례 있는 일이야 라고 넘겨버렸죠. 수천 년 동안. 근데 오늘 읽은 말씀에서 모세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먹이시니라고 얘기해요. 자연현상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너희를 먹이시니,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때 사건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현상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동일한 자연현상이 우리에게 벌어졌는데 어떤 이들은 그렇지 뭐 하고 넘어가, 항상 있는 일이지라고 넘어가. 그런데 우리는 그 우연과 그 자연현상 속에서 누구를 봐요? 하나님을 보는 거죠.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는도다 라고 하면서 놀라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요, 일상이 신비해지는 게 신앙이래요. 신앙이 생기고 하나님을 체험하면 일상이 신비로워져요. 그냥 밥 먹고 자고 이런 것들이 그냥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면 날마다 놀라운 거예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았어. 내가 오늘 밥을 먹네? 와, 내가 오늘 친구들한테 실수를 안 하고 대화를 했네? 일상이 신비로워지는 거예요. 동일한 일상이 반복되어지는데 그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사건의 해석이 달라지는 거죠. 출애굽기 16장에서 모세는 자연현상에 대해서 연지벌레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먹이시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이 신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연현상이 다 기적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일상이 신비가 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어떤 이는 자연현상으로 치부할 때 우리는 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의 언어가 있게 하여 주시고, 때마침 그때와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양과, 그죠? 그러한 놀라운 타이밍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를 아버지의 놀라우신 은혜와 주님의 능력들을 아버지 우리에게 원주에서.